2030년 16조 달러 전망인 RWA 시장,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JP모건이 픽했습니다. 금, 채권, 부동산, 예술품, 주식 등 다양한 실물 자산을 토큰으로 구현한 RWA. 그 중에서도 RWA 대장 코인 온도파이낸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온도코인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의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온도코인이 블랙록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냥 기사 보고 우와, 온도코인이 블랙록과 파트너십을 맺었네? 호재네? 사야겠네? 이러실 건가요? 제 시청자 중에는 이런 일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선 블랙록의 계획이 무엇인지, 온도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개인 정보방이 있는데요. 온도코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코인에 관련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010-6448-1845로 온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방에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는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혼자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 그리고 평소에 잘 몰랐던 부분, 궁금했던 부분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잘못된 정보는 절대 드리지 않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 하지 않는 신뢰로 이루어진 소통방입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들어와 보시고 추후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소통방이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콧불이라고 보내주시면 개인적으로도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에 관련된 역대급 이벤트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콧불테리어 채널을 위해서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죠. 자, 온도 파이낸스란 무엇인가? 자, 국채, 채권, 주식 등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하는 실물 연계 자산 프로젝트로 블록체인 인프라를 통해 기관용 금융상품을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투자자들까지 금융상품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고 투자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온도코인은 RWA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토큰화된 미국 국채와 on-chain 국채 대출 시장에서 2억 5천만 달러 이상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작년에 바이낸스에서 낸 토큰화된 국채 자산의 점유율입니다. 자, 온도파이낸스는 현재 토큰화된 미국 국채 분야에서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 중 하나로 전통적인 금융자산관리 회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기업입니다. 자, 온도코인은 토큰화된 미국 국채 시장에서 25.9%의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통 금융기관인 프랭클린 템플턴에 유일하게 맞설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만큼 이 온도파이낸스가 미래가 짱짱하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이고, 온도파이낸스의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최고의 지원을 받았다. 자, 파운더스 펀드, 코인베이스, 판테라 캐피탈, 이 세 개의 회사가 뒷배로 있다는 것만으로도 온도파이낸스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코인베이스나 판테라 캐피탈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혹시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피터 틸이라는 기업인인데 이 사람이 파운더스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이 파운더스 펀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파운더스 펀드 포트폴리오를 보시게 되면 제일 눈에 띄는 게 뭐예요? 바로 스페이스X, 페이스북, 에어비앤비입니다. 이 포트폴리오만 봐도 파운더스 펀드 정말 대단한 기업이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자, 이 파운더스 펀드의 CEO 피터 틸은 이 회사들이 다 성장한 다음에 투자한 게 아니라 초창기부터 투자를 한 거예요. 포트폴리오에 보이는 투자 목록은 전부 구멍가게일 때부터 투자를 한 겁니다. 10년, 20년 후를 바라보면서 피터 틸이라는 사람은 정말 미래를 바라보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고 피터 틸이 온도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도코인의 자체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기관 중에 블랙록과 모건스탠리가 보입니다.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회사이고 1988년에 설립이 되었는데 블랙록은 비트코인 ETF 자산 27조 원을 넘기고 압도적 1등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만큼 블랙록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온도코인과 파트너십을 맺고 앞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온도코인의 전망이 너무 좋다는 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블랙록 같은 경우 엄청난 브랜드와 어마어마한 자산의 규모, 그리고 수백만 명의 고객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에서 필요한 건 실물 자산들을 on-chain으로 가져올 블록체인 기술과 상업적으로 접목시켜줄 파트너입니다. 블랙록의 CEO 바로 이 래리 핑크가 말했죠. RWA 실물 자산 토큰화가 미래가 될 것이라. 이것을 실현시켜줄 파트너가 바로 온도코인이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블랙록과 앞으로 함께할 일이 더 많아지겠죠. 이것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블랙록의 계획인 것입니다.
모건 스탠리도 마찬가지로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은행 및 글로벌 금융 서비스 업체 중 하나인데 금융 쪽에서 관련된 기업이다 보니까 국채, 채권, 주식 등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하는 실물 연계 자산 프로젝트를 주로 하고 있는 온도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맺은 거죠. 다시 온도코인 홈페이지로 들어와서 제일 크게 보이시는 바로 이 USDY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데 실제 달러를 담보로 만들어진 스테이블 코인이고 연 5.35%의 수익률을 실현하고 있는데, 자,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 이 USDY에 담보된 달러를 미 국채에 투자를 해서 투자한 수익률을 staking holder분들에게 돌려주는 거죠. 실물 담보율을 3에서 10% 정도 높게 잡아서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USDY의 완전한 안정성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파산 보호입니다. 온도코인이 파산하더라도 USDY는 망하지 않고 투자 금액을 투자한 사람들에게 그대로 돌려준다는 겁니다. 완전한 보안과 투명성을 준수하고 USDY의 발행만을 전담으로 하는 별도의 법인이 따로 있고 온도파이낸스와 USDY는 완전히 분리되었다는 파산 원격성 법적 의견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자산에 대해서 복수의 감사기관에서 매일매일 정기 감사를 받는 동시에 자산 감독을 이 앙쿠라라는 외부 업체가 책임을 지고 있고, 온도코인이 파산이나 이상 징후가 보일 경우에는 투자자들의 자산과 담보를 책임질 법적 권한을 바로 이 앙쿠라가 가지고 있고 관리한다는 점입니다. 왜 이렇게 안정성을 추구하냐? 자, 온도파이낸스 창립자가 국제금융시장에서 투자와 증권 업무, 투자 관리, 기타 금융 서비스를 기관 투자자들에게 주로 제공하는 대표적인 미국계 다국적 투자은행 골드만삭스 출신이다 보니까 모든 일 처리를 기관급으로 해야 한다는 게 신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의 주장은 USDY가 테더, USDT보다 훨씬 안전한 현존하는 스테이블 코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자료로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이 온도파이낸스가 다른 기업들보다 부각된다고 느낀 점이 뭐냐? 매일매일 감사를 받고 일일 증명, 월별 증명, 투명성을 강조하며 온도파이낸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직접 이 일일 증명과 월별 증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 준수 하나만큼은 철저히 할 것 같다. 그만큼 미국에서 상당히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다입니다. USDT 테더와 USDY를 비교한 걸 보시면 첫 번째, 담보 자산이 테더에 비해서 USDY가 안정적이다. 두 번째, 파산 원격성 보시면 USDY는 확실하고 테더는 그렇지 않은 거 보실 수 있는데, 세 번째, 회사의 영업이익 이외에 원천에서 발생하는 자본이 있냐? 테더는 없지만 USDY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지불하고 있나? 아까 보셨던 것처럼 5.35%의 연간 수익률을 실제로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준비금 청구에 대비가 되어 있는가? USDY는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외부 업체 감사에 대해서 테더는 분기별로 감사를 받고 있고 USDY는 데일리, 매일매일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외부 업체가 감독을 하고 있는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USDY는 앙쿠라라는 업체가 감사 감독을 하고 있죠. 여덟 번째, 규제를 준수하고 있는가? USDY 당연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자료를 보더라도 USDY가 이 테더보다 훨씬 안정하고 투명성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온도파이낸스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바로 이 OUSG인데 미 국채 토큰입니다. 국채를 토큰화한 것이죠. 국채 실물 자산을 토큰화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 개인들이 미 국채에 손쉽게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블랙록이 괜히 RWA를 미래라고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게 바로 RWA의 토큰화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 4.95%라는 연간 수익률이 존재하고 있고 이 230만 달러의 TVL은 OUSG에 들어와 있는 돈입니다. 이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지속적으로 기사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 2023년부터 2024년 올해까지도 모든 금융자산 토큰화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강세장이 오기 전에 담아야 할 코인이 바로 이 RW 테마의 코인들인데 차세대 코인 테마로 주목받고 있죠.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불장의 초입인데 아직 이 RWA 코인들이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한 블랙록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RWA 펀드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RWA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안정적인 담보물을 통한 토큰이자 비유동자산의 유동성을 끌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고, 래리 핑크 블랙록의 CEO는 올해 1월 BTC 현물 ETF 승인 이후에 RWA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는 다음 단계는 금융자산의 토큰화라며 이를 통해 채권 주식시장의 불법을 해결할 것이라고 전망한 바가 있죠. 자, 그리고 2030년 16조 달러 전망의 RWA 시장, 이 그래프 보이시죠? 이게 어디서 제출한 그래프냐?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로벌 컨설팅 회사 보스턴 컨설팅 그룹인데, 글로벌 컨설팅 회사 보스턴 컨설팅 그룹 BCG는 2021년 낸 한 보고서에서 RWA 시장이 2030년까지 약 16조 1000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경 2150조 원인데 액수가 정말 상상이 안 되죠. 제가 이 RWA 실물 자산의 토큰화가 왜 대단하고 여러분들 피부로 와닿을 수 있게끔 설명 한 가지 드리도록 할게요. 부동산을 예를 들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부동산 이 실물 자산을 토큰화해서 부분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게 현실이 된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이 부동산을 투자하는 거 사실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굉장히 큰 돈이 필요해요. 그런데 토큰화를 하면서 높은 진입 장벽을 부시며 비효율성을 해결한 것이죠. 그 예가 실제로 거래 중인 토큰화된 영국의 부동산인데, 토큰화된 부분을 투자하여서 부동산을 소유하고 투자한 금액의 임대 수익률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새로운 투자, 부동산 전체를 사는 게 부담스러웠는데 소액으로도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방법, 뭐든지 많이 알고 있으면 당하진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관심 생긴 부분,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010-6448-1845로 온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방 안내해드리면서 궁금한 부분 편하게 질문해주세요. 자, 정보방에서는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참여해보시고 혼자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세요. 잘못된 정보는 절대 드리지 않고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 하지 않는 신뢰로 이루어진 소통방이라고 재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들어와 보시고 추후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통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콧불이라고 보내주시면 개인적으로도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